샬롬, 찬양 한평생, 찬양으로 한 주를 여는 한 주간 평안의 생각, 속초장로교회 우종범 목사입니다. 이번 주 찬양 한평생은 빛은 깨진 틈 사이로 들어옵니다. 대림절 두 번째 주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대림절은 기다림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간절히 기다림, 그 기다림이 대림절의 아름다운 시간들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기다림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기다리는가 하는 것입니다. 기다림 자체보다 기다림의 목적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기다림이 과정이라면 기다림의 목적은 본질입니다. 본질을 무시한 과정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과정은 늘 본질을 향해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에 존재하는 문제들은 결국 본질은 사라지고 삶의 과정과 방법만 남아있기에 생겨나는 것들입니다. 본질이 사라진 삶의 방법들은 서로 부딪히게 되고 결국 상처로 남게 되는 것이지요. 대림절 첫 번째 주일, 기다림과 소망의 첫 번째 촛불이 이번 주에는 회개와 빛의 두 번째 촛불로 밝혀지게 됩니다. 촛불의 의미가 첫 번째 기다림에서 두 번째 회개로 이어진다는 의미이며 기다림의 본질은 회개에 있다는 뜻입니다. 회개를 통해 더 나아가 빛된 삶으로 어두운 세상을 밝혀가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빛이 없으면 볼 수 없습니다. 눈이 멀어서 볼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빛이 없으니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칠흑 같은 어둠은 인간에게 두려움을 심어주지만 그 어둠 속 비치는 빛은 새로운 소망을 선물해 줍니다. 칠흑 같은 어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해병대 훈련소 시절, 자그마한 빛 하나조차 허용되지 않던 철책 근무 시절, 그때의 어둠은 적막함이었고 고요함 그 자체였습니다. 어둠도 소리를 낸다는 것을 그때 처음 경험했습니다. 어둠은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의 소리를 심어줍니다. 그 어둠의 소리를 그치게 하는 것은 바로 빛입니다. 멀리서 동이 터올 때면 칠흑 같은 어둠의 소리는 찬란히 밝아오는 새벽의 소리에 묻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립니다. 빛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영적인 순간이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철책 근무, 춥기는 얼마나 추운지 교대 근무를 나갔다 내무반에 들어오고 나면 여전히 내무반은 칠흑 같은 어둠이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풍겨나오는 내무반의 향기가 얼마나 따뜻했는지 모릅니다. 침낭 속으로 들어갈 때 느껴지는 그 포근함은 집 떠난 군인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사치처럼 느껴지기도 하였습니다. 한참을 자다가 갑자기 밝아진 빛에 화들짝 놀라 눈을 떴습니다.
제가 잠을 자던 곳이 시멘트 블록으로 허름하게 쌓아둔 외벽과 맞닿아 있던 곳인데 그 블록 사이에 아주 자그마한 틈이 있었습니다. 그 틈 사이로 비친 새벽 햇살이 하필이면 내 눈에 비쳐 잠이 깨었던 것입니다. 그 빛이 얼마나 강렬하던지 제대한 지 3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빛이 생생합니다. 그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빛은 깨진 틈 사이로 들어오는구나. 살다 보면 아프고 깨지고 힘든 우리의 삶의 연속이지만 빛은 깨진 틈과 같은 아픔들 사이를 비집고 들어옵니다. 내 삶에 존재하는 부끄러움의 틈들은 오히려 축복의 통로임을 깨닫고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빛은 늘 우리의 깨지고 아픈 그 틈 사이로 들어옵니다. 내 삶의 깨진 틈, 그곳이 바로 빛이 들어오는 희망의 입구입니다. 물질의 틈, 관계의 틈, 틈이 생길 때마다 우리의 마음은 아프지만 그 아픔의 틈을 비집고 소망의 빛이 들어옴을, 깨진 내 삶의 틈이 바로 우리 주님이 임재하시는 소망의 자리임을 깨닫고 나니 내 삶에 존재하는 모든 어둠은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닌 그저 빛을 위한 소망의 준비일 뿐입니다. 내 삶의 아픔 사이로 들어오는 소망의 빛으로 한 주간도 힘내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